대학 입시를 위해서 공부에 박차를 가하던 고등학교 일 학년 여름방학의 끝 무렵이었어. 그때 난 친구와 함께 독서실에 다녔었는데 오전에 학원을 마치고 곧바로 독서실에 갔어. 밤 아홉 시까지 공부를 한 후에는 집으로 가는 길에 있는 놀이터에서 친구와 간식을 먹거나 수다를 떨다가 그렇게 집에 가는 게 나의 하루 일과였어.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와 같이 독서실을 마치고 친구랑 놀이터에서 수다를 떨다가 귀신과 심령 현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 지금은 아닌데 그땐 친구가 정말 레알 극쫄보였어. 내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겁에 질린 친구가 학원 국어 선생님께 들었다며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었지. 선생님은 친척 중에서 그쪽으로 빠삭한 분이 한 명 있는데 그분은 관련 서적과 문서들을 탐독하고 귀신을 부르거나 퇴마도 해봤다고 했대. 귀신을 부른 후 퇴치하는 방법은 간단했어. 먼저 방 하나 정도 되는 크기의 어둡고 밀폐된 공간에 서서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 그리고 양 손가락을 반 정도만 오므리는데 이때 검지와 중지만 곧게 펴는 거지. 그 손가락이 음기를 잘 느낀다나? 아무튼 그 자세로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린 후에 두 팔을 앞쪽으로 편하게 올려. 내가 웃으면서 그 자세를 따라하니까 아무나 귀신을 부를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 선생님 친척이라는 분이 태어날 때부터 그런 기운이 강해서 귀신을 부르고 쫓을 수도 있다고 했어. 그렇게 그 자세로 눈을 감고 검지와 중지의 모든 감각을 집중시켜. 음, 그러니까 사람 몸의 양기를 단전에서부터 끌어올려 손가락 끝으로 보내라고 하는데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그저 모든 감각을 손끝에 집중시키는 거지. 그런 상태로 있다 보면 어느 순간 손끝에 뭔가 느껴지면서 등골이 오싹해지는데 그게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 느껴진대. 그러다가 정말 심하게 서늘해질 때가 있는데 그때가 바로 양기를 느낀 귀신이 바로 앞쪽에 온 거라고 하더군. 귀신 부르기 참 쉽죠? 죄송합니다. 여기서 분명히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근데 문제는 어떤 귀신이 올지 모르는 데다가 온다고 해도 보이지도 않고 대화도 못하는 거야. 퇴치하는 방법은 오른쪽 손을 들어서 앞쪽에 온 귀신을 왼쪽 아래에서부터 오른쪽 위로 대각선을 긋는 건데 그럼 퇴치가 되는 거래. 문제는 이 퇴치에 실패해버리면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른다는 거지.
우리는 여기까지 이야기를 나눈 후 각자 집으로 돌아갔어. 씻고 컴퓨터 앞에 앉으니까 밤 열한 시 정도가 되었더라고. 인터넷을 둘러보다가 문득 친구가 해준 이야기가 떠오르며 호기심이 생겼어. 난 방 안에 불을 끄고 컴퓨터만 켜둔 채 귀신을 부른다는 그 자세를 따라해봤지. 그런데 헐! 정말로 몇 번의 서늘함 끝에 강한 한기가 느껴지는 거야. 이거 기분 탓이겠지? 그렇게 몇 번의 서늘함이 지나간 후 시계를 보았더니 대략 이십 분 정도가 지났더라고. 꽤 오래된 것 같았는데 말이지. 근데
아들, 네 방에서 뭐 한 거야?
내 방에서 가장 먼 곳에 있는 주방에 계시던 어머니가 내 방으로 후다닥 뛰어오시는 거야. 우리 어머니는 교회에 다니시는데 신앙심이 무척 깊으시거든. 어머니는 불안한 얼굴로 방에서 도대체 뭘 했냐고 재차 물으셨고 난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하고 말았지. 어머니는 고개를 갸우뚱거리시며 방문을 닫았고 난 역시 이런 게 될 리가 없지 하며 이불을 폈어. 근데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너무 졸리는 거야. 난 항상 새벽 두 시는 되어야 잠이 왔었는데 말이지. 그렇게 얼마나 잤을까. 갑자기 눈이 번쩍 떠지며 의식이 또렷해졌는데 몸이 움직이지 않는 거야. 말로만 듣던 가위에 눌려버린 거지. 눈이 점차 어둠에 익숙해지며 방 안의 풍경이 눈에 들어왔어. 근데 천장 위쪽에 웬 시커먼 형체가 있는 거야. 처음엔 잘못 본 줄 알았어. 그 형체는 점점 나를 향해 다가왔고 누군가 옹알거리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지. 너무 무서워서 필사적으로 발버둥을 쳐봤지만 몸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어. 형체가 점점 가까이 다가오자 사람의 얼굴 형상이 보이면서 소리도 또렷하게 들려왔지. 얼굴은 순식간에 여러 사람의 얼굴로 빠르게 바뀌고 있었어. 얼굴 형상이 내 눈앞까지 다가왔을 때 지금 생각해도 소름이 돋는 게 또렷하게 들리는 말이 하나 있었어.
그렇게 죽고 싶었냐? 그렇게 죽고 싶었어.
그러더니 천장이 나를 향해 내려오는 거야. 처음엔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겨우 고개를 돌려서 아래쪽을 보는데 그곳에 내가 있었거든. 그 다음은 기억이 나지 않아. 정신을 차려보니까 어머니께서 뛰어들어오셨고 그 얼굴은 감쪽같이 사라진 후였거든.
내 이야기를 들은 어머니는 당장 교회에 가자고 하셨어. 이 새벽에 어떻게 가냐고 했는데 놀랍게도 아직 열두 시가 채 되지도 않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잠이 든 지 삼십 분 정도밖에 되질 않았던 거지. 내가 느끼기엔 분명 엄청나게 긴 시간이었는데 말이야. 어머닌 철야 예배 중이시던 목사님께 곧바로 연락을 드렸어. 그리고 교회에서 오십 분가량의 기도와 의식을 받게 되었지. 그렇게 집으로 가기 전 목사님이 어머니와 따로 이야기를 나누셨는데 중간중간에 심각한 얼굴로 날 쳐다보셨어. 난 어머니께 엄청나게 혼이 났고 다행히 그 얼굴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지. 그리고 그 국어 선생님의 사촌이라던 분은 몇 달 후에 크게 다쳐서 병원에 입원을 했다고 해. 그 이야기를 듣는데 가위에 눌렸을 때 일이 떠올라서 또다시 두려움에 떨어야만 했지. 모두들 제발 무모한 짓은 하지 않았으면 해.